여경래 셰프님이 해외 식당에 가면 총 주방장이 튀어나와서 인사를 하고 또 여경래 셰프님이 중국에 가시면 가는 길마다 레드카펫이 깔리고 특히 대만에 가면 고위 정부직이 반겨준다.
와, 진짜로. 와.
이런 소문들이 셰프분들 사이에 돌고 있다고 합니다.
그건 그 한 3분의 2는 거짓말 같고요. 약간 과장된 것 같고 최현석 셰프가 약간 그런 얘기를 많이
네.
이걸 또, 이거 많이 했구나, 최현석이가.
소문을 낸 것 같아요.
그 얘기는 3분의 1은 맞는다는.
네. 이 정도는 진짜 아닐까요? 뭐 해외 식당 가면 총 주방장이 튀어나와서 인사한다.
나 후배들이니까 뭐, 그죠?
이건
네, 뭐 아마 그런 경우는 좀 빈번하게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.
네.
아, 그렇군요.
그다음에 그 뭐 제가 테마 기행이나 뭐 그런 걸 많이 하다 보니까 지방이나 어디 가게 되면 이제 제작진들이 뭐 필요한 것들이 못 찾아갖고 막 고민할 때 현지 요리 명인들이나 누구한테 전화하고 우리가
네.
아.
이러한 상태로 왔으니까 뭐가 필요하다 뭐 그런 다 구해다 주고 이렇게 도와주고 하고요.
아하.
그다음에 어디 갔는데 자기 그 명인이나 그 저 같은 동료라고 할 수 있는 그 사람들이 없다 그러면 자기 제자들을 보내가지고 뭐 아침에 일찍서부터 제가 니네들 아직도 안 갔어 할 정도로 밤까지 있는 거 그런 거
도와줘라.
이야, 그냥 상주대기를 하는구나.
있으니까 그다음에 끝나고 나면 그 사람들이 현재 왔으니까 이제 호텔이나 뭐 숙소 같은 것도 다 해주더라고요. 자기 지역으로 왔으니까 자기네 대접을 받아야 된다고 해갖고 그런 경우도 많고 해서
아, 세계 테마기행 그 중국 편에서 이렇게 다 이렇게 핸들링을 다 해주시는구나.
아,
예, 그런 이제 원래 현지 코디가 다 하지만 사실은 못 하는 경우도 있으니까
말만 하면 다 되니까.
그럼요, 그럼요, 그럼요.
그렇죠.
예.
약간 그럴 때 이제 제가 도와줄까 하면은 그래갖고 하는 경우도 많이 제작진들이나 저하고 같이 가 분들은 좀 좋아하긴 합니다.
여 셰프님이 또. 아.